왜 이렇게 이때 그냥 써준 거야. 원래 이렇게 안 쓰는데 그냥 그래도 몇 개는 써봤어. <laughs> 근데 사백과 서로소라. 서로소라는 게 뭐냐? 서로소.
안 나오는 예.
약분이 안 되는 게 서로소야. 공약수가 없는 거. 약분이 안 돼. 그러니까 니네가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두 수가 있는데 약분이 안 돼. 서로소야. 예를 들어 일하고 칠. 서로소야 안 해.
서로
맞습니다.
그럼 약분이 안 되잖아. 일하고 사.
맞습니다.
서로
서로소야. 야, 사분의 일 해봐. 약분 되냐? 백분의 일, 구백분의 일, 이백오십육분의 일.
쉽지 않아. 오,
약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일은 다 서로소야. 기본이. 일하고 해봐. 일하고 다 해봐. 일은 다 서로소. 알겠어? 근데 이하고 육. 서로소가 아니지. 약분이 되잖아. 그러니까 공약수가 일뿐이 없는 수를 서로소라 그래. 두 수의 관계에서. 그러면 이제 공약수가 일뿐이 없는 경우를 서로소라고 하는데 사백과 서로소라는 걸 찾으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사백을 예, 예를 들어 일과 사백은 서로소지.
미치겠다.
근데 이하고 사백은 안 되잖아.
아니에요.
약분 되잖아. 삼하고 사백 약분 되잖아.
예.
근데 그런 식으로 찾는 건데 그걸 그렇게 일일이 다 써서 찾을 수는 없잖아. 한 이게 만약에 뭐 원소 중 원소 중 뭐 예를 들어 뭐 한 열 개 정도 써 있으면 그냥 해보면 되지만, 그잖아? 어? 근데 한 이십 개 정도다. 해보면 되는데 한 백 개 하면 못 하는 거야. 사백 개. 우리 반 꼴찌는 할 수 있어. <laughs> 내가 이제 그것만 계속 하면 되는 거지. 어? 옛날에 수능에서 그런 거 있어. 수능 문제 중에 막 사 점짜리 열나 어려운 문제 있는데 수열. 근데 아직 수열을 안 배웠는데 수열 같은 게 있거든. 다 쓰는 거야 그냥. 예를 들어 수학을 잘하는 애들은 다른 것도 풀어야 되니까 시간이 없잖아. 근데 수학을 못하는 애들은 수열은 너무 좋아해. 왠지 알아? 방정식, 부등식, 뭐 함수 이런 건 내가 못하니까 못 풀지. 근데 수열은 숫자를 다 쓰는 거야, 이것처럼. 다 쓰는 거거든. 근데 문제가 어려워. 근데 한 두세 문제 나오거든? 근데 풀 줄 아는 게 그것뿐이 없잖아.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뭐 하냐. 다 쓰는 거지. 그 시험지도 큰데. 다 써. 그럼 보여줘, 답이. 어? 그리고 옛날에 인터넷에서 어떤 애가 올렸잖아. 그걸 다 써. 이렇게. 그 종이, 종이 그 에이포 용지 엄청 크잖아, 그거. 거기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다 쓴 거야. 그리고 끝에 써 있잖아, 마지막에. 뭐라 썼냐? 존나 쉽네. <laughs> 이렇게. 미친 거지. 근데 이제 그렇게 할 수는, 그치.
족밥이죠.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서로서라는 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백을 소인수분 해야지. 여기에 들어있는 소, 소수가 뭐냐. 우리가 약분이라는 건 다 소수로 약분하는 거지. 어? 소수로 약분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니? 아유, 이걸 또 그렇게 하냐, 이거. 야, 이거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인지 알지? 이 곱하기 오. 이거 이의 제곱. 그래서 이의 사승 오의 제곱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소인수분해 하면.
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중에 여기 중에 이가 약수로 들어있는 것들은 이의 배수는 얘랑 서로서가 될 수가 없는 거야. 이렇게 생각해봐. 얘를 그냥 분모에 쓸게 내가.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이가 들어있는 육 같은 경우에 이에 들어있잖아. 그럼 이게 이로 약분이 되거든요. 그렇잖아. 그럼 이의 배수는 다 안 된다는 거지, 알겠어? 또 뭐의 배수는 안 된다는 거야? 오의 배수 다 안 된다는 거야. 이의 배수 빼고 오의 배수 빼다. 이 얘기야. 다른 건 없어. 알겠어? 만약에 여기 삼이 있다면 삼의 배수 빼면 되는 거지. 그 이해가니 이거? 이의 배수 몇 개?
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백 개. 되잖아?
예.
오의 배수 몇 개? 오 곱하기 일부터
팔십 개, 사십 개,
오, 사, 이십, 사십 개. 맞잖아? 근데 이제 겹치는 거 두 번 뺐어. 두 번, 뭐야? 이하고 오 몇이야?
십,
십의 배수 이십 개. 맞죠? 그러면 이백 더하기 사십 빼기 이십. 되는 거 아니야? 왜, 왜? 왜? 이백이십 개 됐어?
답이, 답이.
어? 그럼 봐봐. 서로소가 아닌 게 이백이십 개라는 게 서로소, 예를, 예를 들어 봐봐.
오.
이의 배수는 서로소가 아닌 거 아니야? 오의 배수도 서로소가 아닌 거지.
네.
어? 서로소가 아닌 게 이백이십 개야. 그럼 서로소인 거는 백팔십 개죠. 사 배수 빼면 되니까. 틀렸네.
아니, 이거 오 곱하기 사십이 아니라 팔십 아니에요?
뭐야. 아, 그래? 그럼 뭐 계산 다시 하면 되지. 오, 팔, 사십. 그럼 몇이냐? 이백팔십 빼기 이십.
어? 뭐야 이거?
사십. 이렇게 되겠네. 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
많이 없어.
이백사십 개. 됐어요? 왜, 왜?
역시.
백육십 개. 어? 뭐, 이 계산 틀린 것 때문에 웃는 거야?
아.
뭔 의미가 있어?
아, 이런 식으로 썰어내는 네 개.
알겠어? 알겠어? 어? 그래. 이거, 이걸 머릿속에 좀 두세요. 되게 중요하니까. 어?
네.
왜냐하면 이런 방식적인 게 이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야. 어? 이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야. 예를 들어서 니네 한번 생각해봐. 여기에 이런, 이런 걸 생각을 해보라고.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하고 오하고 육이 있다고 쳐봐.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이것만 있다고 쳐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수의 약수의 집합이라고 쳐봐. 어떤 수의 약수의 집합이야. 약수. 약수. 오케이? 그러면 그 어떤 수의 약수의 집합이야. 약수의 집합이라고 쳐봐.
이게 이런 거하고 연결되는 거야. 여기 약수의 집합이야. 근데 육이 들어가. 약수의 집합이야. 어떤 수의 약수를 원소로 하는 집합. 근데 육이 들어가. 그러면서 이가 안 들어갈 수 있어?
아니요.
그럴 수 없다는 얘기야.
예.
예를 들어 원소의 개수가 두 개라고 쳐봐. 그럼 이하고 오가 들어가는 경우 있고 오하고 육이 들어갈 수는 있지만 오하고 육이 들어갈 수는 없다는 얘기야. 오하고 육이 들어가면 이도 들어가야 돼. 여기. 무슨 말인지 알아? 이하고 오는 들어갈 수 있고 이하고 육은 들어갈 수가 있는데 두 개를 만들면 약수, 약수, 어떤 수의 약수의 집합인데 이게 두 개가 있대. 교집합이 두 개가 생긴대. 그러면 이하고 육이 될 수도 있지만 오하고 육이 될 수는 있어. 근데 아, 이하고 오가 될 수는 있어. 근데 이거는 불가능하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육이 들어간 순간 이도 들어가야 돼. 약수이기 때문에. 육의 약수. 뭔 말인지 알아? 어? 그래서 이런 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경우들도 나누고 그래야 되니까 이 의미들을 봐봐. 얘가 소인수가 이하고 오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얘하고 서로소가 아닌 거는 서로소가 아닌 거는 결국은 이의 배수가 되거나 오의 배수가 되거나 그런 경우가 서로소가 아닌 거지. 그래서 이의 배수의 집합, 오의 배수의 집합을 뺀 거, 구한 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 서로소인 거니까 다시 빼면.